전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 연봉 랭킹 1위의 남자 리오넬 메시. 그런 메시도 물론 대단하지만 풋볼 어워드에서 특별상 받는 남자, 연봉 200억의 남자, 전 세계인들의 마음속에선 1위지만 한국인들 마음속에선 2위인 남자의 여자친구의 이야기를 오늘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I am 조르지나. 평범한 여자가 부자 남자를 만나 인생 역전한다? 엥? 그거 완전 드라마 아니야? 드라마 같은 그녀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Soy Georgina Rodríguez, tengo 27 años y hace 5 años mi vida cambió.
어딜 가든 스포트라이트에 한 달 용돈만 1억 3천만 원을 받는 여자의 이야기. 그 이야기는 어느 여름날 목요일로부터 시작됩니다.
Saben quién soy.
여느 날처럼 스페인에 있는 구찌 매장에 출근하던 그녀. 그녀는 동료에게 아주 특별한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Me tocaba salir a las 5 de la tarde y me dice: oye, Gio, estoy de vacaciones, pero mira, va a ir una clienta, porfa.
짬처리 전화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남자를 만나게 되죠.
Hombre guapo.
바로 호날두입니다.
Entré y Gio estaba aquí, que ahora estaba fuera de servicio. Como te voy a decir como nombre, fue de... Y fue ahí que me quedó en mi cabeza. Esta es la...
조르지나가 마음에 들었던 날두는 돌직구를 날립니다.
Empecé a atenderle en Gucci y un día me escribió que venía a un evento. Y yo, ah, pues sí.
행사에 함께 참여한 후 둘은 회식 자리까지 함께하게 되고 둘은 자연스럽게 점점 가까워져 갔죠. 하지만 스포츠 스타인 호날두의 스케줄과 조르지나의 개인적인 일들 때문에 둘은 꾸준한 만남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애틀란타와 경기 후에 문자가 왔더군요.
Y yo, vale, ya me iba a dormir.
저녁 먹을래?
Y yo, ¿quieres cenar? Sí, cenamos.
알았다 했어요. 이미 2시간 전에 먹었지만.
Y yo vivía en el bajo.
<laughs> 경기 후에 절 데리러 왔어요.
Vino a por mí después del...
전 1층에 살고 있었는데 집이 좀 더러웠죠.
Y cuando fregaba abría las ventanas. Entonces salí súper feliz con mi mochilita.
청소하고 있는데 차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는 배낭을 메고 기분 좋게 나갔죠.
Al día siguiente tenía que madrugar. Puré preparado, su durita, su pollo.
그이의 집에 갔더니 야채와 닭이 들어간 퓨레가 있더군요.
Y yo me cené como toda señora.
한 끼 더 먹었죠 뭐. <laughs> 조르지나는 매력이 넘쳤어요.
Era una chica súper interesante, tenemos algunos años de diferencia, súper mayor para su edad, la verdad.
나이에 비해 굉장히 성숙했고요. 제가 나이가 좀 더 있는데 <laughs> 그런 매력에 빠졌죠.
Y eso empezó a enganchar.
그 이후로 둘은 본격적으로 사귀게
Muy bonito.
Esperaba, la verdad.
되고 뭐 아주 특별한 순간이었다, 머릿속에서 딱 소리가 들렸다 하면서 서로 자화자찬 얼씨구 좋다 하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Pero pasado el tiempo, yo sentí que iba a ser la...
예, 한 10분간 서로 어화둥둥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예, 직접 한번 보세요. 네. 자, 이제 본격적인 그녀의 일상들이 나옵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던 그녀는 이제 자신을 위해 준비된 전용기를 타고 이동합니다. 여행 갈 때마다 친구들도 데리고 다닙니다. 자신의 일상을 경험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10분간 이어진 염장질에 이어 이제 자랑질이 시작됩니다.
Sin duda es su tripulación.
야, 전용기 보세요.
Y el jet, pues la verdad que me facilita
개부럽다! 지금 대충 걸친 옷도 루이비통입니다. 수행원한테 찍어달라 한 사진은 곧 SNS에 올라가고 100만이 넘는 하트를 받으며 걸어다니는 광고판이 됩니다. 오늘 이 비행기에 타는 이유는 칸 영화제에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칸에 갈 때 입을 옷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no hacer la tortilla de patata buenísima. Y me compran los ibéricos que me gustan.
그저 옷을 보러 가기 위해 비행기를 띄워버리는 재력을 가지게 됐죠. 아유, 비행기 음식 잘하네. 맛집이야 아주 그냥.
Nice to meet you.
Tal.
Greg, welcome at Jean Paul Gaultier.
패션이 좋아 명품샵에서 일하던 그녀는 이젠 명품 디자이너가 마중까지 나오고 자신만을 위한 옷을 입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꼭 한번 보세요. 난리 납니다 진짜. 장폴의 아틀리에는 공간 전체가 예술이에요. 굉장해요. 2020 SS 컬렉션을 섞어놨어요. 최신 오트 커티르 컬렉션이죠. 그녀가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른 듯합니다.
Belleza.
Beautiful.
디자이너가 만든 옷들을 자신의 몸매에 맞게 수선하며
¿Cómo te sientas?
Muy bien.
그녀는 계속해서 쇼핑을 이어나갑니다. 개부럽다! 쇼핑을 마친 그녀는 이제 다시 전용기를 타고 집으로 향합니다. 개부럽다! 이제 그녀의 아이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Amores!
호날두는 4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데 대리모를 통해 첫째 호날두 주니어를 낳았고 또다시 대리모에게서 이란성 쌍둥이 에바와 마테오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조르지나는 5개월 후에 딸 알라나를 출산했습니다. 이 다큐엔 안 나오지만 조르지나는 최근 쌍둥이를 임신해서 이제 총 6남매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호날두의 여러 집들 중 마드리드의 집도 잠시 나옵니다. 여러분 다같이 랜선 집들이 한번 해보시죠.
Primera vez que vine a casa de Cristiano, bueno.
좁은 아파트에 살던 조르지나는 호날두의 대저택에서 그만 길을 잃었다는 그런 일화를 소개합니다. 주방에서 거실까지 30분이 걸렸다고 하네요. 이런 일화도 쿨하게 얘기하는 그녀의 모습이 매력적이게 느껴집니다. 근데 진짜 집 개좋다. 그녀의 하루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셀럽이자 호날두의 여자친구이자 아이들의 엄마이며 동시에 집안의 주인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죠. 인테리어 업자와 함께 집안 인테리어를 바꾸는 장면도 나오는데 진짜 집 개부럽다! 개부럽다! 자, 이번엔 이탈리아 토리노에 있는 또 다른 집입니다. 여기선 첫째 아들과 조르지나의 사이를 엿볼 수 있죠. 호날두의 첫째 아들은 포르투갈의 유망주입니다.
Te tienes que llevar.
Tengo que llevar todo que está.
조르지나는 아이들의 엄마로서의 역할도 확실히 하네요.
Hoy juegas contra...
El Milan.
A ver cuántos goles metes hoy. Pues hoy cuando metas ya sabes qué vas a hacer.
La G de tu nombre.
아, 센스쟁이. 엄마, 근데 집에서 옷이 좀... 호날두 주니어의 경기를 지켜본 후 조르지나는 가족과 함께 집으로 향합니다.
Crear un hogar, unos hijos maravillosos que me dan muchísimo amor.
그리고 여느 집처럼 아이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죠. 그렇게 하루 일과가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가 아이 엠 조르지나의 1화의 내용입니다. 총 6화로 이루어진 아이 엠 조르지나는 사람들에겐 궁금증 대상이었던 셀럽, 그야말로 신데렐라 스토리의 주인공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관찰 다큐입니다. 저는 보는 내내 아, 진짜 개부럽다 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르지나를 욕하지만 조르지나는 다큐를 통해 이런 걸 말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당신이 날 어떻게 생각하든 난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 여자친구이자 엄마로 잘 살고 있고 셀럽이자 자선사업가로도 잘 살고 있으며 패션 모델이자 가수이고 배우로 잘 살고 있다. 내가 지금 어떤 환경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환경을 겪어왔는지 어떤 인생 경험을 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말이죠. 자신에게 온 기회를 불안해하거나 놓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즐길 줄 아는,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멋진 여성의 이야기.
De Cristiano Ronaldo y hoy me conocen por quien soy Georgina.
아이 엠 조르지나였습니다.